제4회 대한민국 국민의정 대상 부산광역시 중구의회 김시형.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남창남도의회 신성훈 의원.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수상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독자 여러분, 11월입니다. 깜짝 놀라겠어요. 이제 2021년이 두 달밖에 안 남았는데요. 대선 코로나19, 지방분권, 코로나 최고를 만들고 실천하는 건 역시 우리도 좀 일조를 한 것 같은데요. 10월 29일 대한민국 지방자치의 날, 주민을 위한 주민에게 필요한 30주년 지방시대를 열기 위한 제4회 유민의정 대상대회 시상식을 저희가 했습니다. 아주 흐뭇했고 아주 만족합니다. 왜냐고요? 함께 바람이 있어서요. 분권시대 주민들의 신뢰 회복과 주민 체감인데요. 지방의 발전이 곧 대한민국 발전이지 않겠습니까? 이제 지방의원들, 특히 우리 유민의정 대상 수상자들은 2022년 최고의 주체가 되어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정말 올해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를 뒤흔든 키워드는 코로나였습니다. 인류의 집단지성은 이 위기를 극복하려고 진짜 많이 노력을 했는데요. 10여 년이 걸리는 백신은 1년 만에 개발해냈고 먹는 치료제 활용도 목전에 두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꿈에 그리던 일상회복이라는 목표를 향해 마지막 지혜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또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손실보장제도 도입을 했는데요. 우리 지방공무원들 진짜 이번에 한번 노력을 기대하겠습니다. K방역의 신화가 K회복의 신화로 끝맺음되는 세계 최고를 기대하렵니다. 대선. 갑자기 좀 희망이 되기를 기대하는데요. 국민은 여야 정치권을 지켜보면서 전무후무한 대선 국면이라고 합니다. 여야 모두 조마조마한다고 하니 어쩌죠? 그럼에도 국민실망 대선 정국을 국민희망으로만 바꿀 수 있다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역사상 최고의 시대를 맞이할 수 있을 텐데요. 최고의 신화는 우리 대한민국에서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우리 국민이 한다라면 할 수 있겠죠. 모두 다 화이팅입니다.